오늘은 어, 파이썬으로 에스큐엘을 같이 사용해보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내용을 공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어, 실제 실무에서 우리가 데이터베이스에 접근해서 데이터, 데이터 테이블을 가져와서 처리하고 분석해야 되는 네, 그런 상황이 생길 때가 있어요. 그럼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적용을 해야 되냐라는 거에 대해서 좀 접근을 할 건데, 어, 이 에스큐엘, 어, Structured Query Language, language죠. 정형 데이터를 다루는 어떤 하나의 language, 언어 체계인데, 어, 이 언어 체계 같은 경우에는 어, 사실 이제 뭐 하나의 또 과목으로, 이게 대학의 정규 커리큘럼에서는 하나의 과목이 있을 정도로 어, 굉장히 이제 또 배울, 배운다라고 하면은, 제대로 배운다고 하면 배울 내용이 굉장히 많아요. 많고 깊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뭐 열부터 일부터 백까지를 다 알려드릴 순 없고, 실제 여러분들이 만약에 파이썬으로 데이터를 분석하는 애널리스트다 어, 라고 한다면은 어, 이 정도까지만 사실 잘 알아도 뭐 어플 만들 때, 아니면은 모델 이용해서 뭐 특정 값을 예측할 때, 아니면 이제 회사에 있는 데이터베이스에 접근해서 데이터를 가져올 때, 어, 이럴 때 이제 좀 쉽게 어렵지 않게 좀 사용할 수 있도록 이 정도는 기본, 예, 이렇게 좀 이런 컨셉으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만 알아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접, 접근할 수 있겠다. 네, 이런 거 거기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제 우리 스크립트 같이 한번 오픈을 해주시고요. 스크립트 오픈해 주시고, 먼저 오늘 간단하게 첫 번째 이제 어, 에스큐엘라이트라고 하는 걸 이용해서 에스큐엘라이트를 먼저 설치를 한 다음에 어, 실제 이제 그 디비 데이터베이스를 파일 형태로 바꿔놓은 게 있어요. 거기에 먼저 접근해보는 실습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 에스큐엘라이트부터 설치를 해볼게요. 네. 에스큐엘라이트라고 검색을 하면은 이제 에스큐엘라이트라고 나옵니다. 에스큐엘라이트. 네, 에스큐엘, 네, 에스큐라이트. 네, 이렇게. 그래서 데이터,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이긴 한데, 이제 이거는 어, 굉장히 간단한 형태로, 네, 간단한 형태로 여기 뭐 설명 보시, 보시는 바와 같이 어, 가벼운 데이터베이스예요. 어떤 서버급에서 서버 단위로 뭐 데이터를 운용하는 그런 디비가 아니고 굉장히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데이터베이스입니다. 여기 아래 보시면은 어, SQLite 다운로드 페이지, 이걸 클릭해 볼게요. 얘를 클릭. 클릭하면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설치 화면이 나오는데, 어, 윈도우 기준으로 좀 설명드릴게요. 윈도우 쓰시는 분들은 맨 아래 거 요거 에스큐엘 Tools 윈도우 삼십이 팔십육 삼삼 사공일공공 이거 zip 파일로 되어 있는 거, 얘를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맥 쓰시는 분들은 요놈, 네. 네, 다운로드를 받아볼게요. 다운로드를 받으면은 알집 형태의 파일이 다운로드가 되고요. 음, 에스큐엘, SQLite 홈페이지 와가지고, 네, 이거를 이제 자기 운영체제에 맞게, 운영체제에 맞게 맥 쓰시는 분들은 요놈, 리눅스 쓰시는 분들은 요놈, 윈도우 쓰시는 분들은 맨 아래 거, 요거를 알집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운로드를 받고 이 파일을 압축을 해제해주세요. 네. 짠 하고 나올 거예요. 어, 요 놈을 압축 해제를 시켜라. 음. 여러분들 지금 사용하고 있는 스크립트에다가 압축을 해제를 해주세요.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이 스크립트가 있는 데이터라는 폴더 안에 sqlite라고 하는 폴더를 하나 만들어서 어, 압축을 풀었어요. 그러면 여기 이 세 개, 음, 이 세 개의 파일만 나올 거예요. 예, 위에 있는 파일이랑 맨 아래에 있는 파일은 제가 이제 따로 사용하기 위해 나온 거고, 이 가운데 세 개 파일이 짜자작 생기게 될 겁니다. 예, 이 세 개가 생기게 될 거고, 이 폴더 안에다가 제가 금일 어, 블로그에다가 올린 디비 파일, 네, 치노옥라고 하는 어, SQLite 이제 예제 튜토리얼 데이터베이스 파일이 있어요. 이걸 이제 같은 폴더에다 다운로드 받아주세요. 이렇게 네, 여기 보면은 이 세 개가 여러분들이 아마 설치가 될 거고요. 얘는 블로그에 올라가 있습니다. 얘를 어, 다운로드 받아서 어, 폴더가 가, 같은 곳에, 예, 저는 지금 데이터라고 하는 스크립트에 주피터 파일이 지금 준비가 되어 있고요. 주피터 파일 이렇게 짠 하고 있고요. 여기에 이제 폴더 하나를 만들어서 이 안에다가 네, 이 세 개의 파일을 압축을 해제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제해 놓으시고 이 폴더 안에다가 이 디비 파일을 놓아주세요. 그래야 이제 여러분들이 예제로 받은 어, 스크립트가 어, 주피터 스크립트가 오류 없이 작동될 겁니다. 제 폴더 이름도 sqlite라고 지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받아주신 다음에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음, 일단 여러분들이 이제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게요. 디비, 음, 데이터베이스. 데이터베이스는 말 그대로 데이터들이 있는 공간이에요. 데이터 웨어하우스 뭐 이런 식의 데이터 어, 데이터 컨테이너 뭐 막 이런 표현들도 많이 쓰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데이터 테이블, 정형 데이터들이 모여있는 공간, 정형 데이터들이 모여있는 공간을 데이터베이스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기본적으로 이 정형 데이터라는 걸 다룰 거예요. 정형 데이터. 정형 데이터는 음, 우리가 이제 관계형 데이터라고도 부릅니다. Relational data. 예. 이걸 정형 데이터를 다루는 거를 Relational Database Management System이라고도 불러요. 그래서 알디비, 이런 표현 들어보셨어요? 알디비? Relational Database. 정형 데이터를 다루는 테이블 형태, 엑셀과 같은 테이블 형태 데이터를 다루는 데이터베이스다. 음, 우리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뭐 어플을 만들거나 아니면 회사의 디비를 접근해서 데이터를 가져서 분석을 한다고 했을 때 기본적으로 다루는 건 다 이 관계형 데이터예요. 음, 그래서 이 관계형 데이터를 다루는 데이터베이스를 알디비엠에스라고 부릅니다. 좀 길게 더 얘기를 하면은 Relational Database Management System이라고 불러요. 관계형 데이터 베이스 매니지먼트 관리 시스템. 네. 여기에 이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데이터들이 다 쌓이게 돼요. 웹에서 여러분들이 뭐 로그를 남기던지 아니면 물품을 구매한다든지 아니면 이제 공장에서 아이오티가 설치가 돼가지고 거기에 이제 데이터가 입력된다든지 공장 장비에 데이터가 쌓인다든지 그런 데이터들이 다 데이터베이스라는 공간에 모여요. 그럼 이 데이터베이스 안에 테이블들이 이제 있겠죠. 어, 데이터베이스는 하나의 어떤 데이터를 다룰 수 있는 어떤 공간이고 그 안에는 어, 여러 개의 테이블이 있을 거예요. 여러 가지 테이블이 존재한다. 한 가지의 테이블만 존재하진 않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이제 어떤 것들이 있냐. 어, 마스터 데이터라는 것도 있고요. 뭐 로그 데이터라고 부르는 것도 있고, 뭐 설명 데이터, 뭐 이런 데이터들이 쭉 있어요. 로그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예를 들어서 아까 얘기했듯이 뭐 어떤 유저가 내 홈페이지에 들어왔다. 그러면은 이제 그게 이제 실시간으로 자료가 쭉쭉쭉쭉 남겠죠. 예. 그런 어떤 시간 단위로 데이터가 척척척척척 찍히는 것들을 로그 데이터로 부릅니다. 예. 마스터 데이터는 어, 어떤 고유한 값들, 변하지 않는, 변동이 되지 않는 고유한 값들을 이제 마스터 데이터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뭐 물품에 대한 정보라든지 물품 정보, 회원 정보 이런 것들은 실시간으로 쌓이는 데이터가 아니라 한번 입력하면은 그대로 고정되어 있는 데이터죠. 예, 그런 데이터 테이블들이 하나의 데이터베이스에 예, 접근 이렇게 딱 하나의 데이터베이스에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데이터 테이블을 여러 개를 이제 가져와서 우리가 실무에 적용 가능하게 쓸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음, 일단 한번 해봅시다. 네, 여러 질문들은 제가 이제 수업 중간중간에 좀 답변을 드릴 거고요. 보세요. 먼저 어, 저 SQLite라는 거를 파이썬에서 쓸 수 있도록 라이브러리가 이렇게 있어요. 네, 이 두 가지를 먼저 불러와 봅시다. 네. 그래서 음, 우리가 앞에서 받은 데이터베이스 파일을 이제 사용할 수 있는 라이브러리예요. 네. 데이터베이스를 접근할 수 있는 라이브러리가 몇 개가 있어요. 지금 이제 SQLite를 쓰기 때문에 SQLite 쓰리라는 어, 라이브러리를 업로드 했고요. 그럼 이제 디비에 접근을 해봐야 되겠죠. 우리 여러분들이 어, 앞서 블로그에서 다운로드 받으신 예, 이 디비 파일, 이 디비 파일에 한번 같이 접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파일. 음. 이런 이제 어, 저, 절대 경로 같은 걸 설정해 줘야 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데이터베이스는 하나의 시스템이에요. 하나의 시스템이기 때문에 어, 내가 거기서 테이블을 가지고 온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이렇게 이해하시면 쉬워요. 내가 도서관에 가가지고 도서관 안에서 내가 책을 빌려온다. 음, 데이터가 정리되어 있는 책을 빌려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먼저 어, 해야 되겠죠? 어, 우리가 먼저 거, 책 안에 있는 정보를 보려면은 일단 도서관에 들어가야 되겠죠. 그쵸? 도서관에 접속해야 돼요. 데이터베이스에 먼저 접속하는 절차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 커넥트라고 하는 함수, 커넥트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이 데이터베이스 안에 접근해 볼 거예요. 근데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있는 스크립트 안에 음, 스크립트 내부에 스크립트 내부에 sqlite라고 하는 폴더에 sqlite라고 하는 폴더 안에다가 이 데이터베이스 파일을 집어넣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써보도록 할게요. 네, 이거는 이제 절대 경로죠. 네, 이 폴더 안에 이 스크립트가 위치해 있는 폴더 내에 이런 폴더가 또 있어요. 그 폴더 안에다가 제가 이 데이터베이스 파일을 집어넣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이제 이 데이터베이스 안으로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스크립트랑 같은 위치에 스크립트, 지금 이 여러분들 쓰고 있는 Jupyter Notebook 스크립트랑 같은 위치에다가 이 데이터베이스 파일을 집어넣으신 분들은 그냥 저 절대 경로를 쓰지 않고 음, 그냥 넣어주시면 돼요. 지금 전, 예, 이, 저는 이 에스큐엘, 에스큐엘의 이름에 ipynb라고 하는 Jupyter Notebook 파일을 지금 여기서 작성하고 있는 거죠. 거기랑 같은 위치에다가 이 DB 파일을 넣어놓고 네, 접속을 해주는 거예요. 먼저 음, 데이터베이스 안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 접속하는 객체, 그 객체를 하나 만들어줍니다. 커넥션이라고 하는 객체. 키예요, 키. 이 도서관으로 들어갈 수 있는 열쇠. 아니면 뭐 노크 같은 거죠. 열려라 참깨 같은 거예요. 그럼 이제 문이 열리는 거죠. 그쵸? 열려라 참깨를 하나의 객체를 선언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얘랑 내가 그 데이터, 그 도서관 안에 있는 데이터를 같이 가져올 거예요. 무슨 얘기냐? 어, 일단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음, 이렇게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우리 오늘 작성된 저기 이제 스크립트대로 query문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Query. 여기서 얘기하는 query문이 네, query문이 이제 뭐냐? 어, 여기서 얘기하는 query문이 바로 이제 SQL, 어, Structured Query Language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DB 내에서 데이터를 찾거나 가져오거나 불러오거나 삭제할 때 사용하는 언어예요. 음. Query문은 실제 실무에서 여러분들이 좀 간단하게 쓸 때는 크게 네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Select, Insert, Delete, Update. 이 네 가지만 잘 기억하셔도 여러분들이 에스큐엘을 그렇게 어렵지 않게 쓸 수가 있을 겁니다.
일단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sqlite master 요렇게. 어, 이게 이제 명령어인 거죠. 내가 도서관에 들어가는 키를 하나 선언을 해준 거고요. 객체로 도서관에 접근할 수 있는 키를 선언해 준 거고요. 그 안에서 데이터를 찾을 수 있는, 그 안에서 데이터를 찾겠다라고 하는 어떤 명령어를 입력을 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네가 접속을 해서 데이터를 찾아라. 그 명령어를 두 개를 이렇게 짠 하고 써준 거예요. 여기서 이제 주의할 점은 뭐냐면은 이 디비를 다룰 때, 파이썬으로 디비를 다룰 때 어떤 문제가 많이 발생하냐. 이런 데에서 문법 오류가 발생하잖아요. 이런 데에서 문법 오류가 발생해도 오류 메시지가 안 떠요. 네, 오류 메시지가 안 뜨기 때문에 어, 특히 이 에스큐엘문, 이 부분, 이 query문을 다룰 때 query에서 내가 만약에 오탈자가 하나 있다라고 하면은 이 파이썬에서는 오류 메시지가 안 떠요. 어. 그러기 때문에 어, 여기서 이제 굉장히 좀 애를 먹으실 수가 있어요. 만약에 파이, 파이썬으로 어, query, structured query language까지 써서 데이터베이스로부터 데이터를 가져오는 경우에 음. 네, 그런 부분만 좀 조심해 주시고 pandas를 이용해서 한번 가져와 봅시다. 어, read SQL 써서 query라는 명령어를 입력해 주시고요. 앞에서 썼던 query문, 이 query문을 입력을 해주시고 뒤에 열쇠, 이 데이터베이스에 접근하는 열쇠를 이렇게 입력을 해주세요. 그리고 실행하면은 요렇게 짜자잔 하고 하나의 테이블이 나올 겁니다. 네, 여기까지 한번 해볼까요? 네. 이 테이블은 뭐냐면은 이 데이터베이스 안에 있는 정보를 나타내는 테이블이에요. 음. 여기 지금 select라고 돼 있죠. select는 뭐냐? select는 이제 에스큐엘문에서 어, 특정 데이터를 선택해 올 때, 찾아올 때 쓰는 문법이에요. 특정 무언가를 찾아라. 음, 찾아라 라고 명령을 주는 거예요. 여기 지금 sqlite master라고 돼 있죠. 이 얘기는 뭐냐? 어, 이 DB, 어, 우리가 예제 파일로 지금 사용한 이 데이터베이스의 정보, 어, 정보를 가져와라. 음, 정보로부터 데이터를 가져와라. 가져오는데 여기 스탑 표시되어 있죠? 어, 모든 데이터를 다 가져와라. 어, 이 sqlite 이 DB 안에 있는 이 DB 안에 있는 데이터에 대한 정보, 테이블에 대한 정보를 모두 가져와라 라고 하는 명령어가 되는 겁니다. select. 그래서 데이터를 찾을 때 기본적으로 디비에서 데이터를 가져온다라고 할 땐 여러분들 에스큐엘문 앞에 항상 이 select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select라고 하는 문법. 네. 이게 이제 SQL 문법이죠. 음. 이 SQL 문법은 데이터베이스마다 살짝 살짝씩 다를 수 있어요. 뭐 마리아디비를 쓴다든지 몽고디비를 쓴다든지 뭐 여러 가지 여러 개의 데이터베이스 시스템들이 있는데 그 데이터베이스마다 약간의 차이점들이 있지만 어, 공통적으로는 대부분은 비슷해요. 이런 것들. 예, select, delete, 어, update, insert 이런 것들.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 아래서도 설명을 한번 더 드릴 거지만 여러분들이 디비에서 실무에서 사용할 때 예, 원래 이제 뭐 이렇게 간단하진 않지만요. 꼭 기억해야 될 SQL 문법 크게 네 가지. select, 어, insert, 그리고 update, 그리고 delete.
이 네 가지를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 네 가지. select는 데이터를 찾을 때, 데이터 테이블을 불러올 때 이용하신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insert는 데이터를 집어넣을 때, 예를 들어서 데이터 안에다가 로그인을 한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내가 어플리케이션을 만들었어요. 어플리케이션을 만들면은 사람들이 그 어플리케이션에 가입해서 회원가입을 하겠죠. 또는 만약에 내가 그 어플리케이션 안에다가 어떤 게시판 같은 걸 만들어요. 그러면은 그 게시판 안에다가 사람들이 글을 쓰겠죠. 그쵸? 그러면은 그 데이터들이 들어와서 저장되는 어떤 공간에, 그러니까 그게 데이터베이스가 되겠죠. 데이터베이스 안에 그 글이 와서 저장이 돼야 될 거예요. 음, 저장을 시킬 때 쓰는 문법이 insert입니다. 업데이트는 데이터를 갱신할 때 사용을 해줘요. 어떤 경우 갱신이 돼요? 회원 정보를 바꿀 때 갱신할 수 있겠죠. 어, 회원 정보 바꿀 때, 또는 이런 것도 갱신할 수 있겠죠. 뭐 SNS 같은 거, SNS 같은 거 이제 여러분들 쓸 때 만약에 내가 이제 게시물을 올렸어요. 게시글을 올려, 올렸는데 사람들이 거기다 좋아요를 막 눌러요. 그럼 그 게시글에 좋아요가 올라가겠죠. 그쵸? 그런 좋아요, 그럼 좋아요 숫자가 처음엔 영이었다가 어떤 사람이 하트를 누르면 좋아요가 일로 바뀌겠죠. 네, 그러면은 그 게시글에 좋아요라고 하는 column에 데이터가 영이었다가 일로 업데이트가 돼야 돼요. 또 다른 사람이 와서 좋아요를 누르면은 이로 업데이트가 돼야 되고요. 네, 그런 식으로 데이터가 계속 업데이트 되는, 업데이트가 될 때, 네, 업데이트가 될 때 사용하는 문법, 업데이트고요. delete는 데이터를 삭제할 때, 네, 보통 씁니다. 근데 얘는 많이 잘 안 써요. 음. 기업에서는 기본적으로 데이터를 지우지 않아요. 절대로. 여러분들이 어, 회원 탈퇴를 한다, 글을 삭제한다 라고 할, 해도요. 어, 사실 어, 실제 그 회사 데이터베이스 내에서는 그 회원의 데이터가 삭제되지 않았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음, 데이터를 쉽게 잘 삭제하지 않아요. 음. 그래서 이, 이 네 가지는 기본적으로 실무에서 많이 쓰는, 데이터베이스 내에서 많이 쓰는 문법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select를 이용해서 지금 이 디비에 대한 정보를 가져온 거예요. sqlite 내에 있는 이, 이 DB 파일 안에 있는 데이터베이스의 정보를 한꺼번에 샤샤샥 가져온 거죠. 그럼 보시면은 어, 얘를 이렇게 써볼게요. 얘를 이제 우리가 어, 데이터베이스, 음, 데이터 베이스 어, 테이블 이렇게 써보도록 할게요. 음. 그럼 이 데이터 베이, 데이터베이스 테이블에 어, 여기 이제 SQL 한번 눌러볼까요? SQL. 음, SQL 쓰면은 이렇게 어, 이 안에 create table 이렇게 돼 있고 여기에 이제 뭐가 돼 있어요?
음, 어떤 이름들이 있죠. 앨범, 아티스트, customer, employee, 뭐 여러 가지가 있죠. 플레이리스트 뭐 이런 이런 리스트들이 있어요. 얘네들이 이제 이 디비 안에 있는 데이터 테이블이에요. 이 디비 내에 있는 데이터 테이블이다. 음, 트랙 뭐 몇 가지. 근데 여기 중간부터 뭐가 있냐면은 인덱스란 놈이 있어요. 인덱스. 오잉? 인덱스는 도대체 뭐냐? 인덱스. 음. 데이터베이스가요, 지금 이런 형태보다 더 클 때, 그러니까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네이버 같은 경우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네이버. 네이버 사이트 같은 경우 생각해 보면은 회원도 가입돼 있죠. 카페 만들면 카페에 대한 정보도 있죠. 그리고 뭐 거기 검색 엔진에 대한 뭐 데이터들도 있을 거고. 데이터가 한두 개가 아니라 엄청나게 많이 있죠. 그렇죠? 예. 그러면은 어떤 유저가 이제 그 사이트에 접근해서 데이터를 가져올 때 이제 뭐 버튼, 로그인 버튼을 눌러서 내 회원 정보를 가져와라. 내 블로그 정보를 가져와라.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계속 데이터베이스한테 요청을 할 텐데, 요청을 해올 때 내가 특정 위치에 있는 데이터 아니면 특정 조건의 데이터를 쉽게 가져오려면은, 네, 쉽게 가져오려면은 어, 그 데이터에, 데이터에다가 내가 인덱스라는 걸 붙여놓을 수가 있어요. 데이터베이스 테이블 안에다가 내가 어, 인덱스라는 값을 붙여놓습니다. 음. 그게 요놈들이에요, 요놈. 음. 그러니까 데이터베이스 지금 어, 마스터 파일을 지금 봤는데 여기 지금 인덱스라고 적혀 있잖아요. 얘네는 뭐냐? 앨범이라고 하는 데이터베이스 안에 데이터베이스 안에 앨범이라고 하는 음, 앨범이라고 하는 어, 테이블 안에 데이터를 쉽게 찾아올 수 있도록 내가 어, 어떤 그 책갈피 같은 것들을 설정해 놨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책갈피다. 어, 책갈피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 인덱스를 잘 활용을 해주면은 내가 이 테이블 안에 있는 데이터를 어, 쉽게, 쉽고 빠르게 가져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테이블 자체를 그냥 가져와서 내가 데이터 분석을 해도 되는데, 실제 웹사이트나 어떤 사람들이 에스엔에스 같은 거, 뭐 트위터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트위터를 생각해보시면 전 세계 사람들이 지금 일 분 일 초에도 계속 게시글을 올리죠. 그쵸? 그럼 그 데이터, 많은 양의 데이터를 어떻게 처리하느냐. 물론 요즘 나온 뭐 분산 처리 기술 또는 하둡 뭐 이런 걸 이용해서 처리를 할 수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어, 좀 간단하게 생각을 했을 때 데이터베이스 내에 있는 테이블을 다 가져와가지고 거기서 데이터를 일일이 검색해서 가져오기가 어렵단 말이에요. 그쵸? 그러면은 이 SQL 문법을 쓸 때 이 단계에서 내가 특정 테이블의 조건에 맞는 데이터를 한꺼번에 가져올 수가 있어요. 그걸 가져올 때 이 인덱스, 어, 책갈피처럼 이 인덱스를 활용해서 내가 그 위치에 있는 데이터를 쉽게 가져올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테이블이랑 인덱스 나눠져 있는데, 테이블은 데이터들이 모여있는 예, 데이터 테이블이고요. 인덱스는 이제 이 테이블 안에 데이터를 쉽게 찾을 수 있도록 책갈피를 해놓은 것이다. 어, 이 인덱스를 이용해서 테이블 내에 있는 데이터를 쉽게 찾아올 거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